린님의 왜들그리 다운돼 있섬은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동화풍의 그런 섬입니다. 모동숲을 하신 지 1000시간이 넘으신 유저이시고요. 다시 공사하기 싫은 마음에 영혼까지 갈아 넣어서 완공한 그런 섬이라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laughs> 와, 린님 안녕하세요. <laughs> 입구에서부터 너무 예뻐요. 입구에서부터 별자리 가구, 이게 전갈자리 가구죠? 전갈자리 가구와 함께 이렇게 너무 멋진 폭포가 양쪽에서 시원하게 쏟아지는 그런 입구입니다. 그리고 패턴도 너무 고급져 보이는 그런 패턴을 깔아 놓으셔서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멋진, 약간 무슨 물의 신전 같은 데 들어가는 그런 느낌인데요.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왜들그리 다운돼 있섬은 이렇게 와, 캐릭터를 3명이나 쓰고 계시고, 주민들 보시면 미에, 사이다, 쭈니, 모니카, 잭슨, 비앙카, 시베리아, 애플, 부케. 와, 정말 인기 주민들 총집합소 <laughs> 같은 그런 섬이죠. 와, 맵을 보시면 모든 걸 잘 계획되어서 만들어진 그런 멋진 계획도시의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섬입니다. 그러면 한번 우리 린님을 따라가 볼까요? 와, 여기는 이제 드디어 마을 광장인데요. 와, 여기 물고기 자리 램프가 있고 또 이렇게 전갈자리, 저것도 램프죠. 와, 밤에 오면 또 엄청 예쁘겠는데요. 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조개 스툴을 가지고 <laughs> 귀여운 거북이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와, 여기도 이렇게 너무나 멋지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어디 가세요? 같이 사진 찍어요. 아, 너무 귀엽다. 이런 귀여운 센스. 아, 우리 사하라 씨가 이렇게 와 있군요. 아, 우리 거북이가 여러 마리가 지금 바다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어머, 여기는 <laughs> 조개 침대. 오, 조개 파티션을 이렇게 보라색으로도 염색이 되는군요. 저는 처음 알았는데. 칼라가 들어간 파티션 덕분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이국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마을의 공원인가 봐요. 우와, 우와. 이 하얀 눈길 위에 이 하얀 꽃이 심어져 있으니까 너무 깨끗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고, 와, 이 겨울섬 확실히 낮은 묘목에도 눈이 쌓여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이렇게 길 깔아 놓으신 걸 좀 보세요. 길을 이게 서로 다른 디자인의 기본 길을 깔아두시고 거기에다 패턴 작업을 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길이 같은 패턴임에도 불구하고 밑에 깔아둔 기본 길이 패턴이 달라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너무나 깔끔하게 내신 것 같습니다. 진짜 이 섬은 너무너무 깔끔한 느낌이에요. 우와! 우와, 우와. 여기 뭐죠? 오! 보기만 해도 이빨이 시린 그런 느낌이 드네요. <laughs> 아이스크림 가게군요. 와, 우와. <laughs> 와, 너무 귀엽다. <laughs> 아이스크림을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린님이. 우와, 이렇게 너무나 귀여운 아이스크림 가게를 만들어 두셨고요. 와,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다양한 맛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저는 참 이 민초가 마음에 듭니다. 민트초코 아이스크림을 꼭 가져가서 먹고 싶네요. 가져갈 순 없는 건가요? <laughs> 여기는 도서관인가 봅니다. 왜 안 올라가지? 됐다. 얍얍얍얍얍얍얍얍. 열심히 공부를. <laughs> 이 하얀색 바닥 패턴이 되게 예쁜 패턴들을 사용하고 계시네요. 우와! 수영장이다! 우와! 우와, 여기 수영장이네요. 수영장. 우와, 우와. <laughs> 비치볼을 이렇게 놓으시고, 우와, 물바닥 패턴을 까셔가지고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해놓은 섬은 처음 봤거든요. 우와, 우와, 너무 예쁩니다. 우와, 우와, 여기도 바닷가에 있는 어린이 풀장 같은 느낌인데요, 여기는. <laughs> 어린이 풀장 같은 느낌. 우와, 다양한 종류의 풀장과 함께 우리 어린이들이 좋아할 것만 같은 아이스크림과 후르츠 펀치와 재밌는 귀여운 아이템들을 많이 갖다 놓으셨네요. 네? 오, 여기는, 오, 우와, 우와. 오, 쇄석장이 저쪽에 이렇게 보이고요. 오, <laughs> 이렇게 예쁜 국화밭을 만들어 두셨고, 우와, 아래는 이렇게 또 시원한 폭포가, <gasps> 거대한 시원한 폭포가 아래에 이렇게 지나가고 있네요. 뭘까요? 오, 여기는 결혼식 하는 곳일까요? 제가 한 곡 뽑아드리죠. 린님 섬 너무 예뻐. 정말 정말 예뻐요.
오르간을 놔두셨고, 우와! 우와, 우와, 여기 나뭇잎길이다. 와, 나뭇잎길이다. 이런 거 있을 때 이렇게 뛰어다녀줘야죠. 막 밟아가지고 막 이렇게 막 흙 뿌려줘야죠. 그래서 엄마한테 등짝 맞아야죠. 와, <laughs> 귀여운 포인트네요. 오, 여기는 바닷가에서 이렇게 일광욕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오, 굉장히 바닷가 바로 앞에 있고, 여기가 전체적으로 하얀색을 많이 써서 그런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주네요. 너무 예쁘다. 옆에 저 야자나무, 오, 램프도 이렇게 색깔별로 세워놓으니까 <laughs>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왜 저를 바닷속에 밀어버리려고 하시는 거죠? <laughs> 여기는 노천 카페인 것 같은데요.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다. 노천 카페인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뭐죠? 이 패턴도 너무 예쁜데요? 저 하얀색 패턴. 이 하얀 섬에 너무 잘 어울리는 하얀색 장식장 패턴. 패턴 너무 예쁘네요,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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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죠? 오, 여기 저렇게 멋있는 별가구들로, 우와, 이렇게 멋있는 공간을 또 만들어 주셨는데, 이런 별자리와 별가구가 있으면 너무너무 고급스러운데, 분광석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셨네요. 와, 너무 고급진 느낌? 느낌을 팍팍 주는. 와, 시원하다, 시원하다. 너무 시원해 보이죠? 와, 진짜. 와, 이렇게 루돌프랑 또, 와, 이 루미나리에를 곳곳에 배치하시면서 블링블링한 아이템들을 엄청나게 많이 설치를 하셨어요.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다. 와, 여기 너무 귀여워요. 이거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오는 먼지 요괴 같은 그 디자인이죠? 우와, 모든 종류의 별자리 별조각을 와, 이렇게 다 모아놓으셔서 색깔별로 너무 예쁘게 배치를 해놓으셨어요. 진짜 예쁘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와, 여기 뭔가 다른데? 여기 뭐죠? 와, 우와, 우와, 피씨방인가요? 대박, 피씨방이다. <laughs> 모동숲에서 피씨방이라니. 우와, 우와. 도대체 아이디어가 얼마나 좋으신 거죠? 디테일 좀 보세요. 이 의자, 편안한 의자, 그리고 저 데스크탑 컴퓨터. 이 피씨방은 진짜 <laughs> 우리 린님 섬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저 짜파구리 주세요. <laughs> 우와, 우와, 우와. 너무나 현실성이 자판기도 있고, 과자랑 음료수를 아, 우와, 오!
<laughs> 방금 린님이 저를 지옥 끝까지 밀고 가시려고 하시는 거 보셨죠? 와, 여기 세상에 여기 이렇게 만드시느라 얼마나 힘드셨을까. 이거 진짜 힘든데 채석장을 이렇게 깔끔하게 딱 간격 맞춰서 만드는 게 진짜 너무너무 힘든데 너무너무 잘 만드셨네요. 와. 와! <laughs> 귀여운 비치타워를. <laughs> 귀여워. 우와, 여기 밤에 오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진짜 너무 이 white and pink가 너무 잘 어울리는, 너무 잘 어우러진 그런 섬인 것 같아요. 초승달 채우와 이 옆에 히아신스 전등과 이 달까지. 와, 완벽하다, 완벽해, 진짜. 와, 너무 예쁘다. 피씨방 완전 대박이고요. 와, 여기도, 아, 여기는, 여기 분식집인가요? 라면 가게? 우와, 우와, 우와. 와, 여기는 귀여운 케이크 가게네요. 저 딸기 요거트 케이크 좋아하는데 딸기 요거트 케이크 부탁드려요, 사장님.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와, 여기는 케이크 가게인가 본데요. 또 white and pink가 어우러지는 너무 귀여운 케이크 가게를 또 이렇게 만들어 두셨네요. 와, 하트 연못이다. <laughs> 와, 진짜 우리 린님도 섬을 구석구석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어 두셨네요. 와, 여기는 뭐죠? 와, 여기는 동양풍의 피크닉 장소네요. 와, 피크닉 장소를 동양풍으로 이렇게 꾸며주신 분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예쁘다. 와, 여기 노천온천장이군요. 와, 온갖 종류의 노천온천장이 약간 게르마늄 무슨, 여기는 게르마늄 황토탕, 여기는 이제 숯검댕탕, 이렇게 종류별로. 아, 온천, 갑자기 온천 보니까 온천 가고 싶다. 오, 우와, 여기 뭐죠? 오리엔탈 느낌으로 이렇게 호텔 같은 느낌인데요? 약간 좀. 와, 이 패턴 좀 보세요. 이 핑크색 약간 유리 같기도 하고 벽돌 패턴인데 핑크색 벽돌 패턴이 너무 예쁘네요. 여기 되게 특이한 공간인데 연극용 낮은 나무 같은 걸 만들어서 가지고 여기 앉아서 여기 약간 포토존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데 그러네요. 포토존이네요. <laughs> 우와, 저쪽 뒤쪽에 보시면 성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우와, 우와. 와, 여러분 대박이죠. 여기 이 토이 거울로 문 만들어 놓으신 거 보세요. 와, 진짜 여기 대박.
박수를 안 칠 수가 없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쪽에 비밀의 변. 비밀의 변 이렇게 도시락 까먹으면서 우리 여우기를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 <laughs> 전 비밀의 변이 너무 귀엽고 예쁜데요. 네, 그리고 옆을 가볼까요? 우와, 옆에 이렇게 놀이동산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와, 여기 이렇게 타이어 놀이기구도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어 놓으셨고, 와, <laughs> 귀여워라. 뒤에 애플이도 있다. 애플아, 안녕? <laughs> 올라가 보시면, 우와, 이렇게 다양한 또 주민들이 여가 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런 귀여운 가게들, 특별히 여기 마술도, 우와! 이렇게 귀여운 오락실까지도 마련된 우리 주민들이 여기 와서 재밌게 놀면서 여가 생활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또 이렇게 마련을 하셨습니다. 예쁘네요. 와, 여기도 너무 예쁜 꼭대기 3층에 있는 카페 같은 곳 같아요. 예쁘다, 예쁘다. 되게 우아한 느낌의 저런 꽃차를 팔 것 같은 그런 3층에 있는 예쁜 집이었습니다. 여기 과수원인가 봐요. 와, 과수원인데 정말 잘 어떻게 보면 디자인된, 너무나 잘 디자인된 그런 과수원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기 이렇게 앉아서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것 같고요. 곳곳에 린님도 포토 스팟을 많이 만들어 두셔가지고 이렇게 이곳에서도 예쁘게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만들어 두셨어요. 우와, 너무 예쁘다. 그죠? 너무 예쁘다. 이런 자투리 공간을 보통은 잘 안 꾸미게 되는데 린님은 저런 자투리 공간에도 다 뭔가를 하나씩 놓고 다 뭔가를 만드셨어요. 진짜 대단하십니다. 네, 본격적으로 주민들의 집터가 나오네요. 주민들의 집터는 이렇게 한 곳에 모아 있는 편인데, 와, 여기에도 또 이렇게 예쁜 색깔의 별들이 놓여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다 별자리 그 조각인 것 같은데 너무 예쁘죠. 와, 예쁘다, 예쁘다. <gasps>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 핑크색을 놓음으로써 되게 단조로울 수 있는 그냥 white and black이 되게 특별해지는 느낌이 들죠. 너무너무 생각을 잘하셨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와! 우와, 집 너무 예쁜데요? 우와, 집 너무 예쁘다. 보시면 집이 정말 정갈한 화이트 톤의 그런 집이고요. 너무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와, 예쁘다, 예쁘다.
이 벽지랑 바닥이랑 이 레이스 러그, 그리고 저 깔아놓으신 패턴, 그리고 가구들의 색상까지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매칭이죠. 지하로 내려가셨는데 지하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와, 지하에는 지하 수영장이 있어요. <laughs> 진짜 린님은 수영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지하에도 수영장이 있는 걸 보면 <laughs> 와, 근데 진짜 어쩌면 이렇게 다양한 요소들을 잘 활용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궁금합니다. 와, 여기는 버섯 스툴이 있어요. 버섯 테이블과 버섯 파라솔, 버섯 스툴이 있는 곳인데 너무 귀엽습니다. 버섯을 4가지 종류를 다 다르게 리폼을 하셔서 약간 지루하지 않게끔 이렇게 작업을 하셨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와, 여긴 크리스마스. 와, 크리스마스 공원이에요. 예쁘다, 예쁘다. 크리스마스 공원 너무 예쁘다. 와. 저도 겨울이 빨리 돼왔으면 좋겠는데 여기 너무 예쁘네요, 진짜. 와, 여긴 또 뭐죠? 와, 여기는 해변가인데, 와, 해변가로 나가는 이 공간, 해변가와 이 다른 섬의 다른 구역을 나눠놓은 공간이 너무 예뻐요. 와, 저 심플 패널로 작업해 놓으신 거 보세요. 너무 예쁜데? 이것은 찍어야 해. 와, 예쁘다, 진짜. 와, 여기 이 위에를 이렇게 뛰어다닐 수 있는, 린님이 요 낙엽을 밟고 다닐 수 있는 이 느낌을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약간 꽃집 같은 느낌이네요. 해변의 꽃집. 와, 근데 이런 자잘한 패턴들을 되게 귀여운 걸 잘 쓰셨는 것 같아요. 와, 여기는 벚꽃 시즌에 약간 잘 어울릴 것 같은 벚꽃 피크닉장이죠. 너무 예쁘다. 그래서 동화에서 방금 막 튀어나온 그런 섬 같아요. 너무 예쁜데요? 오, 여기는 데크 부분을 또 이렇게 귀엽게 꾸며 놓으셨네요. 와, 이 섬은 이 시계, 공원 시계마저도 흰색이네. <laughs> 어디로 가는 길일까요? 오, 여기도 이렇게 바닷가에서 파도 치는 소리를 들으면서 쉴 수 있는 휴식의 공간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와, 진짜 너무너무 화사하고 깔끔하고 예쁜 섬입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우리 린님의 섬을 탐방을 했습니다. 정말 동화 속에 공주님, 왕자님이 살 것 같은 그런 예쁜, 아주 하얗게 빛나는 예쁜 그런 섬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너무나 예쁜 섬을 저랑 같이 여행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 네, 여러분 그러면 안녕!